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집에서든 또는 사무실에서든 아니면 어느 공간에서든 편안한 자세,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도 좋고 바닥에 누워도 좋고 의자에 앉아도 좋고 기댈 수 있는 곳에 기대도 좋고 그냥 편안한 몸의 자세를 취하시면 되고, 혹시나 운전 중에 이거 듣지 마세요. 작업 중에도 듣지 말고, 왜냐하면 듣다 보면 최면에 걸려서 사고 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 운전, 기계를 만지는 이럴 때는 절대 하지 말고요. 그런 정도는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 외에 편안한 몸의 자세, 그 다음에 너무 환하면 또 방해가 되니까 불을 끌 수 있으면 끄고, 또 너무 깜깜하면 또 여러분의 개인에 따라 그렇다면 적당한 조명 정도, 그 다음에 집에 살 때 다른 가족들이 얘기하는 소리라든지 티비 소리 이런 게 안 들리도록, 그 다음에 혼자서 체험하는데 부르거나 찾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튼 그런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하세요. 자, 편안하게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제 목소리 들으며 눈을 감아주세요. 숨을 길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온몸의 힘을 뺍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십여 분 동안 단체 전생체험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가장 편안한 몸과 마음의 상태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목소리는 당신으로 하여금 당신이 원하는 전생체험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이끌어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편안하게 숨을 길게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갖는다고 생각하세요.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최면이나 전생체험이 되어도 좋고 되지 않아도 최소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니까 그것으로도 좋다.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잠이 오고 실제로 잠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편안하게 잠을 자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물론 잠을 자더라도 마지막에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깨어나기 싫고 내일까지 계속 잠을 자도 좋다면 그대로 잠으로 들어가서 중간에 깨지 말고 내일까지 숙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당신은 편안한 몸의 자세에서 눈을 감고 마음도 편안하게 이완하고 릴렉스한 상태에서 최면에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잠자듯이, 잠자듯이 몸과 마음을 다 내려놓고 그냥 제 목소리에 따라 마음 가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상상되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이제 깊은 동굴을 생각하세요. 동굴입니다. 동굴. 어느 산 깊은 곳에 동굴이 있습니다. 그 동굴 안으로 속으로 들어갑니다. 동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동굴 앞에 있거나 어떤 동굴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어떤 동굴이 상상되고 어떤 동굴이 그려지고 떠오릅니까? 선명하게 떠오르거나 생각나도 좋고 느껴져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냥 막연하게 생각만으로도 좋습니다. 동굴 안으로 동굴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깊숙이 들어가는 상상을 해봅니다. 그 동굴은 입구에는 그나마 빛이 있어서 어느 정도 밝고 안이 보이지만 속으로 계속해서 들어감에 따라 점점 더 어두워지고 더 어두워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동굴 속 깊숙이 들어감에 따라 점점 더 어두워지는 동굴 속으로 들어감에 따라 당신은 무엇인가로 빨려 들어가는, 무엇인가 빠져드는 그런 느낌, 그런 감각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전생이 궁금하여 전생을 체험하기 위한 과정 속으로, 최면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전생이 궁금합니까? 당신이 궁금해하는 전생은 어떤 전생입니까? 그 전생을 찾아서 점점 더 깊숙이 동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동굴 속으로 들어갔을 때 동굴 속의 분위기, 느낌들이 느껴지고 감각됩니다. 온도는 어떠한가요? 서늘한가요? 따뜻한가요? 시원한가요? 아니면 더운가요? 추운가요?
동굴 속에서 걸어 들어갈 때에 발걸음의 촉감은 어떠합니까? 발걸음의 느낌은 어떠합니까? 그 동굴 속에서 어떤 소리가 들립니까? 소리가 들린다면 그 소리는 어떤 소리인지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비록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곳이지만 안전합니다. 당신은 안전하게 동굴 속을 걸어가면서 당신의 전생을 향해서 점점 더 깊이, 점점 더 깊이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두운 동굴 속에서 한참이나 갔을 때에 저 앞쪽에 밝은 빛이 보입니다. 그 밝은 빛, 그 빛은 동굴 바깥에서 비쳐 들어오는 빛입니다. 당신은 그 빛을 따라 바깥 세상으로 나갈 것입니다. 그 바깥 세상은 바로 당신이 찾던 전생의 땅입니다. 그래요. 어느새 당신은 지금 동굴의 출구까지 왔습니다. 이제 빛을 따라 바깥으로 나갈 것입니다. 하나에서 셋째입니다. 마지막 셋째 바깥으로 나가서 어느 곳에 도착하세요. 당신의 전생입니다. 셋만에 나가세요. 하나, 둘, 셋. 바깥에 나왔습니까? 당신이 나와 있는 그 바깥은 어떤 곳입니까? 자, 주변을 살펴보고 느껴보세요. 당신이 나간 그 바깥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무엇이 있나요? 무엇이 혹시 보이나요? 무엇이 느껴지나요? 어떤 경치나 어떤 풍경이 보이거나 생각나거나 떠오르나요? 어느 시대, 어느 나라쯤으로 보이거나 느껴집니까? 어느 시대, 어느 나라 같습니까?
당신은 어떤 옷을 입었습니까? 남자 같은가요? 여자 같은가요? 나이는 어떻게 느껴집니까? 몇 살 정도로 느껴집니까? 숫자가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시대, 어느 나라, 어느 지역, 어느 문화권에서 남자 또는 여자로서 몇 살 정도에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상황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각 질문에 따라 생각나는 대로, 상상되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떠올리고 받아들입니다. 감정을 느낍니까? 어떤 기분을 느낍니까? 그래요. 뭘 하고 느껴보세요. 당신은 지금 어떤 상황에, 어떤 환경에, 어떤 조건에 처해 있습니까? 그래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떠오르는 그대로 느끼고 경험해 보세요.
지금은 우리는 단체 전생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단체 전생 체험은 개인에 따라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잘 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쉽게 떠올리고 쉽게 느끼고 쉽게 보이는 사람도 있고 또 졸음이 오고 잠만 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개인에 따라 제 유도가, 제 안내의 말씀이 도움될 수도 있고 오히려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단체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개개인에 따라 도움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한 안내는 필요할 것이기에 저는 안내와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더 깊이 그 다음 단계로 갑니다. 그 다음 또 다른 경험으로 가보세요. 당신은 어떤 경험을 하고 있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그 상황에서 당신이 하는 경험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당신은 이제 그 생의 마지막 순간으로 갑니다. 당신은 이제 그 순간에, 죽음의 순간에, 마지막 순간에 어떤 마음으로 있습니까? 어떤 감정으로 있습니까? 당신은 그 마지막 순간에 당신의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죽음을 어떻게 경험합니까? 얼마나 편안하게 죽음을 받아들입니까? 아니면 죽음에 대해서 두렵게, 무섭게, 불안으로 받아들입니까? 죽음을 앞둔 당신은 당신의 삶에 대해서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전생의 당신의 삶에 대한 당신의 평가는 어떠할까요? 그래서 그 평가를 지금의 삶에 연결해서 생각해 본다면 당신은 지금의 삶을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 전생에서의 죽음에 대한 평가, 또 당신의 삶에 대한 평가를 기초로 현재 당신의 삶에서 앞으로 살아가야 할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어떤 참고가 될까요? 현실로 갈 것입니다. 현실로 돌아갈 준비를 하세요. 하나에서 셋입니다. 마지막 셋에서 눈 뜨고 현실로 돌아오십시오. 자, 눈 뜰 준비하세요. 셋! 눈 뜨세요.
어떻게 경험하셨는지요? 어떻게 체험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의 체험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